저희가 그립을 이렇게 잡게 되면 스윙을 하실 때 이 부분에서 놓쳐버려요. 얘네가 헤드가 막 움직이면서 끝까지 다 손바닥으로 잡고 손가락으로 잡고 있는 느낌이 안 나서 왔다 갔다 하면서 헤드가 막 움직일 때 저희가 이렇게 놓쳐버리는 공간이 생기죠. 보면은 대부분 그립 끝에는 선 두 줄이나 어떤 표시가 좀 되어 있거든요. 그 아래쪽을 이렇게 잡아주시는, 이 정도로만 잡아도 저희가 충분히 휘둘릴 수 있고, 길게 잡고 치는 느낌이 아니라 끝에를 잡으면은 올라가서 빠져버리니까 그립의 라인 한 일 인치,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아래쪽을 잡아서 딱 들었을 때, 아, 이 정도가 남는구나 하면은 손으로 딱 견고하게 그립을 잡을 수 있다 입니다.